자, 안녕하세요.
예.
모니와
어, 호비. 그래서 오늘은 오늘도 뭘 어, 만들어 보려고. 어, 예, 예.
오늘 뭘 할 거예요?
요즘 뭐 아미 여러분들이 되게 아미밤 커스텀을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
네. 음.
어, 근데 나도 보긴 했는데 그 아미밤 커스텀을 우리도 오늘 해볼 겁니다.
어. 아, 진짜?
네, 네.
어, 여기 준비된 듯이 아미밤 두 개가 있네.
그래서 네,
자, 이거 커스텀을 그렇게 하신다고 제가 봤, 저도 봤어요. 여기다 막 옷도 입혀주시고 막 뭐 아까 엄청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아까 막 마이크랑 똑같이 만드시고 이런 걸 저희가 봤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이걸 갖다 check it up을 해볼 겁니다.
그러니까, 네, 네.
이야, 이거 어떻게 해봐야 되나? 자, 시작!
어, 재료 소개.
아, 재료 소개를 해야 돼요?
어, 자, 재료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와, 이거 그거 아니야? 옛날에 무슨 그 아바타랑 옷 입히기 막 그 다이어리 막 이런 거 하던 거.
네. 그치, 그치.
네.
이거 스티커도 있고.
아, 씨. 아, 이거 비싼 거네, 이거 큐빅. 고가야, 고가.
스티커도 있고. 아, 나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이거.
큐빅 시트지라고.
예.
예. 저희 마이크도 사실 이걸로 했다는 소문도 있어요.
어우, 아니 우리 마이크는 굉장히 고급스러워.
예. 어, 크리스탈.
어, 네. <laughs>
예. 한번 해볼게요. Let's go.
고.
이 꽃을 어떻게 꽃을 하고 이 꽃을 주신 걸까나?
꽃을.
이렇게? 이렇게? 아, 그냥 개그로 할까? 이거 붙여가지고 이거 붙여서 그냥 개그로 갈까요? 자, 일단 뭔가 일단 여기 여러분 글루건이 있어요.
네.
제 손에 있다고 해서 절대 위험하지 않아요. 왜? 이건 글루건이니까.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아니, 셋째는 멋이죠.
남준씨. 오케이.
한번 쏴볼게요.
뭘 써요?
빵!
<laughs> 그 뜨, 그 뜨겁습니다.
빵! 오! Yo, glue gun, come on. Yo, come on, glue gun.
오, 약간 이렇게만 해도 느낌 있다.
손이 막 부들부들 떨리는구만 막.
야, 이렇게만 해도 느낌 있지 않냐? 마이크 같아. 오, 씨, 이거 구겨지네.
오. 오, 예? 한번 붙여볼게요. 오, 손 떨리는 거 봐. 손 떨리는 거야. 팝핀하고 있어 지금.
가위가 없나?
팝핀 남준이야 지금. 팝핀 남준.
파핑 남준. 대충. 어이구.
이건 뭐가 찢어지는 소리 나다.
<laughs> 야, 스네어가 굉장히 찰지다.
스네어가 찰지다 못해 지금. <laughs> 보이냐?
왜? <laughs> 아미밤 익는 거 아니냐? 그러다가?
부들부들.
도망간다. 한 거 같지 않아?
널 죽여버리겠어.
뜯어지, 뜯어지긴 하네.
아니 지금 왜 웃으시지 다들? 내가 꽃 붙이는 걸 보고 왜 다들 지금 폭소가 터졌어요 지금.
오케이.
제가 가끔 제 친구들이나 제 주변 사람들 보면 그냥 제가 숨 쉬는 게 그냥 웃긴가 봐요. 그냥 제가 보면 그냥 웃어요.
왜?
제가 뭔가를 하면 그냥 웃더라고. 아따 안 이쁘다.
오, 씨, 오, 깜짝이야, 씨. 어. 어, 방금 허벅지 팝 줬어.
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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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laughs> 떨어지고.
그거 어려운 거 아니야.
어, 어.
그거 되게 고급 기술 아니야? 집에 가고 싶어.
그러면은 되겠구만.
일단 전 총으로 갑니다. 저랑 아주 잘 어울리죠? 건 퓨퓨퓨 퓨퓨 뚜뚜뚜.
피웅, 피웅, 피웅! 뭐 요즘 노, 뭐, 뭐 노래 유행하던데? 뭐 피웅, 피웅 뭐 이런, 이런, 이런 거.
예? 그런 노래가 있어.
몰라, 막 피웅피웅 거리는 거 있던데?
그래? 피웅피웅?
피웅피웅 피웅! 글라스테코 아니야 너?
글라스타코? 뭔가 이름이 약간 그 멕, 멕, 멕시코 음식 같다.
나 진짜 어렸을 때 어, 친누나랑 많이 했는데.
글라스타코 글라스타코.
야, 너 조심해라.
뭐야?
굉장히 위험해 보이거든.
나 조심하고 있다.
아, 그래?
마!
뭐하고 있노?
걱정 마라. 마, 어, 내 목숨 내가 다 챙긴다. 좋아해.
야, 이거 어떻게 한다고? 잠깐만, 이거 왜, 왜, 왜 이렇게 됐니? 잠깐만, 이거 왜, 왜, 왜 이렇게 늘어졌니?
어? 얘가 졸리대.
어, 야, 조심, 조심, 조심.
졸려 졸려. 안돼 안돼.
어우, 씨.
저 이제 그만할래요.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아, 손이 너무 떨.
어, 제이홉 이젠 드디어 손가락 파업도 개척한 거야? 또 뭐야? 뭐야? 야, 유치한, 참 유치하지만 계속 하트가 붙이고 싶은 이런 이 느낌 뭘까?
어, 큰일 났다. 씨. 큰일 난 거 같은데?
아, 나 이 스티커 너무 붙이고 싶어서 어떡하, 어떡하지? 나 참.
좀 망했는데? 망했는데?
저, 죄송한데 이 스티커를 꼭 붙여야겠어요. 하. 누가 좀 말려줘. 누가 좀 말려줘. 누가 좀 말려줘. 누가 좀 말려줘.
오케이.
붙여버렸다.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오, 야, 귀엽다. 걔가 마이크를 들고 있게 해주면 안 돼?
나쁘지 않죠? 네?
네?
니가 하세요.
알았어.
<laughs> 요즘 뭐하고 있어요, 남준씨?
저요? 저 그냥 뭐 파스타 먹고요.
<laughs> 뭐, 뭐? 팝, 팝스타?
파스타 같은 팝스타? 팝스타를 먹는다 그런 잔인한 말을.
어, 느낌 있지 않냐? 약간 무대, 무대 의상 같기도 하고.
아, 뭐 새롭긴 한 것 같아. 한 영역을 개척한 것 같긴 해.
응.
어떤 영역인지 모르겠지만. 아, 물감이 있어.
No.
붓이 있어.
응?
붓으로 이걸 어떡하라고요?
뭐 글루건으로 싹 붙여주고.
양면 테이프가 안 뜯어집니다. 아, 나 진짜 인내심 짧은, 짧은데 이게 막.
응? 야, 씨. 약간
아, 인내심. 아, 씨.
<laughs>
아, 씨.
뭐가 어렵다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미밤이 그렇게 커스텀 하기 좋은 형태는 아닌 것 같아요. 아미밤을 다시 만듭시다.
아니 진짜 어떻게 이렇게 다들 금손이다 진짜. 나 왜, 왜 이렇게 떨리냐 이거 하는 거.
넌 금손이 아니고 딸손. 와, 진짜 유치하다. 잭슨 폴록의 all over painting을 해봅시다.
호.
오. 자, 해볼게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하면 한도 끝도 없이 집중하게 되네.
이거 오일이에요?
아, 하려고? 대단한데?
아, 모르겠어요. 들었어.
으으 베이비. 으.
파란색인가?
아, 결국 실용성 없는. 잡을 때 여러분들 잡을 때 이렇게 잡아야 된다. 내 거는 <laughs> 이렇게 잡아야 돼. 응원할 때 응원할 때 이렇게 잡아야 돼요.
제요, 아, 아니지, 제요 거꾸로 잡아야지.
아니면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laughs>
파란색 안, 아닌 것 같아, 확실히.
응?
아, 파란색은 여기 있어. 아, 여러분 이게 파란색이래. 저도 모르겠어요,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오빠들 어버이날 준비하는 거야? <laughs>
오! 새해 복! 아니지, 새해 복. <laughs> 행복! 어머니 아버지 사랑해요.
아, 요즘 너무 잘 먹어가지고.
요즘, 요즘 다 잘 먹지. 칠십사 킬로그램 찍었다니까 뭐가.
<laughs> 야, 이거 구십사 킬로그램 가자, 막 부산.
몇 킬로야? 어.
<laughs> 연생이랑 똑같은 느낌으로다가.
야야야야야 야, 안돼, 사고야 그러면.
사고야?
제이홉 씨 몇 킬로예요?
저도 지금 역대급 몸무게예요.
아, 진짜요?
네.
대충 짐작이 가는군.
네, 지금 육십오 정도 됐습니다.
아유, 뭐 선방하네요. 참고로 저 데뷔할 때 몸무게가 육십사 킬로그램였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네. 키는 똑같, 키는 똑같고요.
육십사, 그 키에?
그때는 턱을 접을래도 안 접혔어요.
야, 이런 거 전국에 했었으면 진짜 난리 났겠다. 오늘 안, 오, 어, 오늘 안에 안 끝났어.
정국이가 했으면 오늘 안에 못 끝났어. 그래서 날 시킨 것 같아. 빨리 끝내라고.
<laughs> 제 아미바 엘사 같다고요? 엘사? 엘사?
여사?
엘사? 드디어 너.
Into the unknown. 무슨 노래인지 모르는데 뭐 누가 부르고 다니는 건 본 것 같다. 집에 갈래.
어디 가요?
여러분 이거 회생 가능합니까? 회생 불가능인 것 같아요. 끔찍한 혼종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손키스 알려주세요. <laughs> 여덟 살 우리 딸 솜씨다.
널까 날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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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겠지? 아마 난 것 같다. 야. 내가 확대해서 보여줘.
아, 대박이다.
아직 여덟 살이라 나쁘지 않네.
아, 아.
또 그렇게 동안인가 내가?
야, 이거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아미.
큰 이제 저 밖에서 바이브레이션 보니까 저 정국이네. 혹시 아미밤 커스텀을 너가 했어야 됐다 야.
어?
에?
아.
에?
뭐이시여 이게? 뭐야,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거예요?
아미밤 커스텀 중인데, 네, 라이브 중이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 있어요 카메라 앞에.
저 둘만의 컨텐츠니까 내가 방해는 안 할게요.
아니 방해 아닌데요? 혹시 이거 회생 가능할까요?
아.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만드는데 집중.
형아.
오, 오 잘했다.
<laughs> 느낌 있어?
차라리 그 호석이 게 더 좋은 것 같아.
하...
내 거는 jack it up 됐어. 여러분 그냥 그만할게요.
왜, 왜, 왜? 봐봐. 잘했는데?
나 모르겠어. 뭐가 이게 뭘까?
지구. 지구네.
아, 동물들이라도 그릴걸. 그래, 동물들 가자.
쿠키! 오, 제이케이!
<laughs>
청쿡! 헤이, 제이케이!
제이케이.
나, 나 옆, 옆에서 복싱하고 있었는데.
어?
복싱하고 있었어.
요즘, 요즘 복싱 브이알에 빠졌다는 소문이 있어요. 복싱 브이알 게임에.
브이알도 씨, 여러분 뭐.
아, 이거 센터에 딱 있어야 되는데. 아, 망했어.
안녕, 안녕.
아, 망했어.
왜 멋있구만.
아, 이게 이게 조금만 더 이쪽 왔어야 했는데. 아 씨. 하고 보라색 만들기 뭐 좀 너 보라색 쓸래?
진짜 생각한 게 다 똑같냐?
아, 형도 이 속으로 이거 생각했어요?
아니 난 몇 번 했어 이미.
아, 그래요? 우리가
보세요, 저의 이 인상주의적인 이 동물들. 인상적이죠?
약간 리미티드 에디션.
물통에다가 이렇게 계속 똑같이 쓰면 안 된다는 거 저도 아는데 음, 너무 귀찮아요.
재밌겠다. 이거 재밌었겠다.
그러니까 재밌긴 해. 다만 재능이 없을 뿐이야. 재미는 있는데 재능은 없어. 이름은 집중, 제이홉 집중. 그냥 그, 그 음악이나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짜자잔, 짜자잔. 아우 이거 너무 무섭다 야. 어우, 어우 너무 무서워. <laughs> 잠깐만.
아, <laughs>
사고 사고다 사고다. 짜자잔. 아니 반짝거리지 말라고. 하지마. 그렇지. 아, 오케이. 이 지구, 여러분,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하트 나무 보이세요? 제 사랑을 담았고요.
이게 왜 생각보다 잘 안 칠해지지?
지구를 지구를 사랑하자. 이름 지어주세요.
지구!
아, 그건 지구한테 너무 미안하고.
나는 내 지금
오케이, 너는 나의 지구 가겠습니다.
너는 나의 지구.
보시면은 먼저 소개하시죠.
자, 지구예요. 저도 지구를 할 생각은 없었는데 일단 지구 됐고요.
예.
뭐 그러다 보니까 지구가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약간 옷을 입은 듯한 느낌으로다가 야, 꾸몄고요. 이게 불을 켜면은 약간 좀 무섭습니다. <laughs> 이게 불을 켜면 다 무섭나봐.
어휴, 느낌 엄청 무서워.
어. 이렇게 완성을 시켜봤는데, 어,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야, 사람 같네. 홀맨 같다, 홀맨. 홀맨 아니야 옛날에?
좀 옷을 입은 듯한.
어. 아멘, 아멘이네, 아멘.
어.
아멘. 이렇게 아, 구사즈의 아, 아미바 만들기가 끝났고요.
완성!
완성. 자, 여러분 안녕 해주십시다. 여러분.
안녕. 어, 어, 어.
아, 맞다. 우리 우리밖에
아, 우리 할 거야.
아, 그럴 거야, 너구나.
아, 셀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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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프.
나 자동으로 꺼진 줄 알았다. 안녕.
어디 그지? 아, X.
네.